It ain't right to do. It ain't right to do what you do to me. It ain't right, so don't be untrue to me. It ain't right, so baby, farewell. Mama, I'm talking. It ain't love that you handed out to me. It ain't love that don't start to shout to me. It ain't love, so baby, farewell. Oh, goodbye. Now I go on, but what's the use? You have killed my golden goose. From now on, I'm off the juice. Comes the revolution for me.
아, 아, 잘 들리시나요? 요. <laughs> 아, 안녕하세요. 반가워. 와, 채팅 짱 많아. <laughs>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루이짠입니다. 자, 오늘 유월 십사일 저 루이짠 쓰리디 공개 방송을 하는 날인데요. 어, 어, 아, 아, 목소리 안 끊기죠? 어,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laughs> 어, 다들 많이 기다려주신 것 같은데 반갑습니다. 와, 난 항상 이런 거 할 때 너무 어색하더라. <laughs> 자, 오늘 방송을 위해서 제가 예쁘게 꾸며입고 나왔는데 자랑 한번 해야죠. 어디서부터 보고 싶어요? 어디부터 천천히 봐보고 싶어요? 다리? 얼굴, 전신, 얼굴, 손, 얼굴, 다리. 근데 얼굴에서 다리 보여주면 좀 너무 맛있는 것부터 먹는 것 같지 않아? 붕어빵도 꼬리부터 먹는데. <laughs> 손? 이거 손 앞으로 하면 나올 것 같은데? 힛, 아, 흑.
여기가 아닌가? 오! 오! <laughs> 안녕하세요. 호이. Hi. 어이. Hi. 안녕. <laughs> 그러면 저희 <laughs> 어, 근데 이거 좀 신기하다. <laughs> 이, 여, 어이? 어디서 나오는 거냐고요? <laughs> 이 세계 저편에서. 여긴가? 오! 안녕, 어이? 안녕하세요. 내가 좀 더 앞으로. 안녕하세요. 어이, 뭘 모르겠다. 자, 그러면은 저희 발부터 구경하도록 하죠. 화면 옮겨주세요. 짜잔! 제가 항상 말하지만 요새 이런 통, 통굽인 신발 너무 예쁘지 않나요? 나만 그런가? 음, 저 집에 진짜 몇 개 있거든요. 아니, 약간 그 얼마 전에 친구한테 그 소리 듣긴 했어요. 키가 백팔십일인 얘가 어? 이런 신발 신는 거 진짜 걔 비매너, 비매너라고 <laughs> 그런 말을 듣긴 했는데 뭐 어떡합니까? 이쁘면 해야지, 그쵸? 여러분도 키 크다고 힐 못 신으면 좀 억울하잖아요. 아, 진짜로. 나만 그래? 음. 자, 조금만 더 위로 올려주세요. 짜잔! 이렇게 공개되는 루이짠의 쓰리디. 여기서, 오케이, 좋아요. 어, 근데 이거 조금 민, 민망한데요. 조금만 더 올릴까요? <laughs> 어, 여기까지. 좋습니다. 어때요? 내가 숙여야지. 어때요? 여기 명함도 있고, 아, 명함인가? 사원증도 있고, 그쵸? 우리 귀여운 짠이도 있고, 그쵸? 디테일로 이렇게 네이클로버랑, 아, 세이클로버랑, 뭐 리본, 뭐 빵신한 엉덩이. <laughs> 이렇게 있습니다. 자, 끝까지 다 올려주세요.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laughs> 짜잔! 오늘 쓰리디 방송 와주신 거 다 반가워요. <laughs> 아, 맞아. 포스터에서 이거 총 들고 있다고 이게 뭐냐고. <laughs> 머니건입니다. 반갑습니다. 요! <laughs> 야, 그만 뿌리죠. 돈 낭비죠. <laughs> 아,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루이짠입니다. 오늘 루이짠이란 말만 몇 번 쓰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좀 더 얼굴 가까이서 볼 수 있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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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이거 쓰리디 공개하기 전에 밑밥을 너무 많이 뿌렸는데 어, 생각보다 너무 예쁘게 성형이 돼서 <laughs> 오, 너무 예쁘네요. 자, 나 뭐 디테일하게 보여주고 싶은데 한 바퀴 돌아볼까요? <laughs> 짜잔. <laughs> 아, 맞아. 나만, 나만 자랑할 게 아니지. 그리고 오늘을 위해서 준비한 저희 맵도 한번 자랑하도록 할게요. 칩이 몇 개냐고요? 어, 원래 여기 책 좀 꽂아 놓으려고 했는데 <laughs> 예, 예, 뭐 나쁘지 않잖아요. 자, 보시다시피 어, 하, 이거 보여주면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이쪽부터 보죠. 예, 예, 이쪽, 이쪽으로 가죠. 이쪽으로. 예, 예, 이쪽으로, 저쪽으로, 저쪽으로. 아유. 네네. 삼 번, 삼 번 모니터. 이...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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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좀 되게, 어, 시공간이 비틀어진 느낌을 살려보려고 해봤어요. 예쁘지 않나요? 이거 아시는 분들은 벌써 눈치챘겠지만, 어, 피브이에서도 등장했던 씬이죠. 옆에 식탁도 보여, 보여, 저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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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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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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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앞에, 저 앞에, 저 앞에, 어, 어, 아니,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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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축소, 더 축소, 더 축소, 요, 요, 요. <laughs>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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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앞으로 더 가시면은, <laughs> 아니요, 뒤로, 뒤로 와달라 해야 되구나. 죄송합니다. 뒤, 아, 어, 나 말고! <laughs> 저 체스에서요, 저 체스에서. <laughs> 아, 근데 이런 좀 라이브 현장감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와, 질감 진짜 좋다. 아, 근데 이걸 보여주고 싶은 게 아니라 식탁 보여주려고 한 건데 여기 뒤에 있지 않, 앞에 있지 않나요? 아하! 네, 맞습니다. 그래서 쭉 빠지면 될 것 같습니다. 오! 저희 항상 저희를 위해서 많은 노력하시고 계시는 저희 패러블, 패러블 <laughs> 너무너무 사랑합니다. 어, 제가 이렇게 똑같이 말해도 찰떡같이 해주셔요. 자, 맵은 지금 이렇게, 어, 돼 있어요. 저랑 제가 이제 홍차 좋아하다 보니까 홍차도 준비되어 있고 케이크도 준비되어 있고. 음. 사실, 어, 약간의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어요. 아직 공사가 다 안 끝나가지고 저쪽, 저쪽 가보실래요? 카메라맨님? 쭉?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어, 저도 저기 가고 싶은데 저기 제가 가도 될까요? <laughs> 제, 제가 저기를 가도 될까요? 아, 네. 오케이, 좋습니다. 어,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어. 아니, 저 벽, 벽 앞에 가고 싶어요. <laughs> 아, 다다다다, 아, 다다다, 아, 어. 네, 어, 온 건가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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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쪽까지만 좀만 더 당겨주시면 저 예쁘, 예쁘던데. 어, 나, 아, 나, 아, 나, 아, 예, 예, 요, 오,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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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laughs> 밑에 왜 형크 깔렸냐고요? 최신 기술. <laughs> 아, 근데 진짜 이렇게 보니까 정말 나 혼자 너무 인테리어가 루이짠스럽지 않나. <laughs> 음. 아, 시계 돌아가는 거 너무 예뻐요. 그쵸? 어디 더 보고 싶은 데 있나요, 여러분들? 음. 네, 안대 데스크. 아, 맞다. 여기다 루이짠 명함 두려고 했는데 깜빡했다. 나중에 둬야지. 여기가 회사, 어, 저희 회사는 각 그, 부, 부, 뭐지? 실장, 부장, 아무튼 사원들의, 어, 정말 개인에 맞춘 그런 공간들이 있습니다. 저번에 봤던 연이 사무실이랑 제 사무실이랑 저기 재형 사무실이랑 눈쌈이 사무실이랑 다 한 공간에 있습니다. 참고로 월드가. <laughs> 그러니까 다 같은 <laughs> 다 같은 세계관을 공유하고 있지만 뭐 각자 취향은 다른 거니까요, 그렇죠? 항상 멤버들이 저한테 얘기하잖아요. 너무 그 맥시멈 <laughs> 네, maximalist라고. 저도 공감합니다. 채워놓는 거 좋아요. 이렇게 너무 가득가득 채우는 거 좋지 않나요? 음. 느낌이 너무 다 다르다고요? 뭐 한 건물에 여러 가지 테마가 있을 수도 있죠. 오, 예쁘다. 이렇게 보니까. 오, 구경 중. 오. 자, 오늘 쓰리디 방송 준비한 게 많은데요. 지금 시간이 여덟 시 십오 분? 어, 조금 더 구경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한 오 분만 더 보고 싶은 데 있으면 추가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디 보고 싶은 데 있어요? 어, 아니, 얼굴, 얼굴 계속 보면 안 돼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얼굴이 제일 예뻐요. 내가 이런 말이니까 좀 그렇다, 그치? <laughs> 음. <laughs> 진짜 가만히 얼굴만 보는데 되게 좋아하는 거 보니까 진짜 좀 느낌이 묘하다. 조금만 더 얼굴 가까이서 보고 싶다고요? 가능한가요? 더 가까이서 보고 싶다는데. 어, 이 어른들의 사정으로 <laughs> 좀 어렵지 않을까 싶습니다. 너네가 확대해서 봐. 스마트폰 다 확대할 수 있잖아. 캡처해가지고 확대해서. 오! 어른들의 사정을 이겨내는 역시 패러블 최고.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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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카메라 여기군. 어, 어, 여기 아니네. 제가, 제가 움직일게요. 제가 움직일게요. 오, 어때?
아, 진짜 왜 이렇게 나만 우리 애들하고 까이 다른 것 같지? 아, 기분 탓이겠죠? <laughs> 오. 뿌이. 지금이야. 캡처 타임. 음, 포즈가 마음에 들지 않아. 음, 네. 에. <laughs> 더블 피스. <laughs> 또 무슨 자세가 있지? 얼빡할 때 뭔 자세 있지? 음, 이거 뭐지? 아, 맞아. 옛날 그 싸이월드 얼짱샷. <laughs> 볼고? 음! 방금 좀 잔인한 장면 연출됐는데? 볼이 너무 말랑하다 못해 녹아버렸는데? 됐다! <laughs> 자, 오. <laughs> 자, 이쯤 하고 저희 준비한 컨텐츠 오늘 한번 진행해볼까 하는데요. 음, 잠깐 제가 위치를 옮겨야 되지? 요? 화면에 애정 담긴 목소리로 루이야 해주면 안 될까요?
에, 손 들어.
움직이면 쏴요?
무릎은, 무릎은 꿇으면 안 될 것 같으니까 손 들고 있어, 너.
이, 이게 더 힘든데요? 옷, 옷이 너무 꽉!
손 들고 있어, 이씨.
오.
그거를 누구 맘대로 스포를 하시는 거죠?
제 맘대로.
니 뭔데?
리더요.
죽여버리고 싶네. <laughs>
아니, 형, 애들이 걱정하잖아. 나 죽을까봐. 막 연말에 콘크리트에 박히는 거 아니냐고 그러잖아.
죽어!
어, 왜? 할 수도 있지.
죽어!
아, 뭐가 문제인데? 애들도 좋아하잖아. 그치, 얘들아, 좋...
네가 문제야, 네가. <laughs> 네가 문제라고, 네가.
그런가? <laughs>
그걸 스포하고 있는 네가.
아이, 재밌잖아요. 아, 사실 여러분들 다 대본이에요. 아시죠?
아닌데요?
마, 맞다고 해요, 그냥.
아니잖아.
어, 아니죠. 그럴 리가 없죠. 아마 지금 <laughs>
<laughs> 방금 들었는데. 그래, 아, 다시 손 드세요. 뭐, 왜 손 내리시죠? 미쳤나요?
자연스럽지 않았나요?
예, 그래서 그, 뭐라고요? 십이월에 <laughs> 뭐라고요, 이 자식아?
연말에서 연초에 콘 샐러드, 콘 아이스크림, 콘크리트, 어, 먹방하면 안 되는 거, 콘크리트는.
야! 야!
뭐 아무튼 <laughs> 콘옥수수, 네.
야! 조용하세요.
<laughs>
예, 제발. 아, 나 이 새끼. 아, 그래요. 예, 데뷔 방송이니까 욕은 하지 않겠습니다.
거기에 또 뭐지, 사실 다른 스포가 있었는데, 뭐 예를 들어서 저희 칠월 달에
예. 예. 예, 닥치세요. 예.
풋, 풋, 풋!
뭐, 발로 때려달라고?
<laughs> 뭐, 야, 뭐 약간 좀 많은 게 들어가 있었는데, 예. 사, 사실 여러분들 눈에 보이는 건 세 장이었지만 안에 다섯 개가 들어가 있었어가지고 뭐가 나올지 몰랐거든요.
뭐, 발로 때려달라고? 하, 예. 네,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시고요.
예, 예, 예.
예, 그리고 손 마저 드시고요.
아, 네, 자연스럽지 않았나요?
그 굿즈는 도대체 언제 올리시나요?
오늘 방송이 끝나고 마프샵에 공개됩니다. 따란!
오늘 올리실 거죠?
아, 등록은 다 해놨어요. 아까 비공개를 공개로 돌려놓는다는 걸 그
그걸 공개를 안 한 거잖아. 그니까. 씨.
가격부터 그 기간까지 다 설정해놨어요.
예, 알겠습니다.
어이.
예.
아니, 뭐 시간 공지 안 했으니까 뭐
예, 뭐, 뭐. 시간 공지 안 했으니까, 예, 알겠습니다.
날짜만 공개했으니까 뭐.
예, 예. 오늘 컨텐츠 설명 해주시죠, 이 자식아.
뭐야, 형이 해주는 거 아니었어?
죽을래? <laughs>
오, 그럼 오늘 그 마무리 멘트는 형이 하고 스타트 멘트는 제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영혼을 나눈 듀오니까.
예, 그딴 거 안 나눴어요.
자, 오늘 이 부 컨텐츠는 루이 떡락쇼, 떡락쇼입니다. 에, 잠시만요.
예, 네.
제가 지금 인이어가 조금 끊겨서 잠시만요. 어, 된 것 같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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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좋습니다. 그, 뭐, 저희 멤버들한테 떡락돼도 여러분들 있으면 저는 생활을 할 수 있으니까요. <laughs> 이번 떡락은, 아, 악산한테 떡락을 당할 건가 하는 내용의 콘텐츠인데, 자, 여러 가지 문제를 준비해 왔습니다.
예.
저희 피디님이 준비해 와주셨고요. 그 문제를 오 초 안에, 근데 오 초가 맞는지는 모르겠는데 오 초 안에 대답을 해야 된다고 합니다. 오 초 안에 대답하지 못하면은 제이 형이 정한 벌칙으로 다음 정답을 맞출 때까지 진행하는 퀴즈쇼입니다.
네, 맞습니다.
음.
뭐, 간단하게 할 겁니다. 예, 간단하게 할 거니까, 뭐, 긴장하지 마시고요. 근데, 원래는 간단하게 할 생각이었거든요.
일단 저는 네.
근데 오늘 너무 괘씸해서 조금 세게 할 생각입니다.
오, 일단 저는 문제를
어, 트래커가, 트래커가 고장나지 않는 한에서 최대한 괘씸하니까 최대한 고통스러운 자세를 할 수 있도록 제가 지금 준비를 다시 바꿨거든요. 피디님이 주신 것 중에. <laughs>
어, 진행하세요.
예. 예, 제가 몇 가지를 바꿔놨고요. 뭐 간단하게 가장 뭐 쉬운 거부터 할게요.
아, 여기 보여주면 어떡합니까? <laughs> 제가 할게요.
야.
<laughs> 네.
<laughs> 이 자식아.
어, 일단 저는 그 좀 자신이 없는데 그 연습 문제 같은 거 없나요? 연습 문제 같은 거. 오 초 안에 뭘 대답, 네, 뭘 대답해야 되는 건지.
아, 연습 문제. 아, 연습 문제 쉽죠?
아, 좋아요.
자, 루이의 이천일은 언제일까요?
오, 칠월 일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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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실해?
이거 알아! 얼마 전에 얘기했어.
어, 네, 맞습니다. 예. 어, 이런 거 이제 틀리면은 이제 시청자한테 날아가시는 거예요.
어, 근데 이,
알았죠? <laughs> 예.
오, 큰일 날 뻔했다, 큰일 날 뻔했다. 얼마 전에 얘기했는데, 오 초 만에, 방금 몇 초였어요, 제가?
오 초 만에 대답하셔야 됩니다. 사 초 만에 대답하셨습니다.
아, 후.
그래서 제가 시간 좀 드렸어요. 그리고. 네. <laughs>
어, 오케이, 좋아요. 근데 이 정도면 할 수 있겠다. 우리,
아, 어, 아, 할 수 있어?
진짜, 또, 따, 뚜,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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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laughs> 형, 천천히 할까요? 저희 시간이 조금 여유로워요.
어? 어, 알아. 그러니까 자신 있냐 물어본 거야, 나는. 나 오늘 좀 자신 있거든. 원래는 이제 피디님이 주신 게 되게 몇 개가 약해. 근데 내가 약한 건 없애고 센 것만 포함시켜놨어.
음... 하...
어, 안 들리나 보네?
아니요, 들립니다.
어, 들려? 어.
네. 그러니까 왜 그렇게, 네네네.
듣고 싶지 않았구나. 어.
왜 그렇게 그 문제의 변형을 주신 거죠?
왜 그렇게가 아니라 너가 그럼 넌 왜 그러셨는데요?
악단이 좋아하면은,
아니, 구월 달에 하는 거 해볼까 였잖아, 이씨.
아, 그것도 악단이 좋아한다면은,
꺼져.
음, 갈게.
아니, 해볼까였는데. 어, 가. 내 방송 아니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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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안 들려, 안 들려. 저기 나가니까 안 들려요. 여보세요? <laughs> 어, 어, 잠깐만, 마, 이, 이, 이어폰 이상해.
어, 내, 바- 어, 내 방송 아니야.
형, 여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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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방송 꺼야 될 것 같은데?
어, 죽어.
<laughs> 아니요, 난 살아날 거야.
어, 단명해, 그냥.
좋아요, 형 오래 살아요.
예, 그래서, 뭐, 문제, 한 문제 먼저 시작할까요?
네네네, 진행해주세요.
예, 그러면 첫 번째 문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잘 듣고 오 초 안에 대답하셔야 되는데, 제가 첫 문제니까 십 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초? 네. 십 초나?
대신 이거 못 맞추시면 벌칙은 설현 자세 오 초입니다.
서련 자세가 뭐예요?
아, 그 힙라인을 보이는 상태로 등을 보이고, 아, 뒤를 보이고 얼굴만 앞으로 하면서 손하트를 하시면 돼요.
그게 뭔 소리야? 내 몸이 백팔십 도로 꺾여가지고 비틀어져야 돼요? 얼굴, 뭐야, 엉덩이를 보여준 자세에서
네. 어, 그 상태에서 앞으로 손하트를 하시면 됩니다.
앞, 앞으로 손하트 이렇게요?
아니, 이쪽 그 화면 기준으로 손하트를 하시면 됩니다.
이, 이, 뭐 이미 해버렸잖아!
와. <laughs>
<laughs> 아, 아, 어, 늦잠이 이거 많이 해요?
늦잠이가 많이 하는 거.
몰랐는데?
늦잠이 엉덩이 보여주면서 많이 하잖아, 평상시에.
맞아요. 엉덩이는 많이 보여줘요, 늦잠이.
우리한테.
근데 하, 하다는 건 못 봤어요.
어, 어. 그 자세 하시면 됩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근데 잠깐만.
제가 괘씸해서 하나씩 올렸어요, 레벨을.
그 자세로 설마 다음 문제를 풀어야 되나요?
네, 그 자세로 다음 문제를 푸시면은 이제 쉴 수 있습니다.
못 풀면요?
그럼 그 자세로 그 다음 문제를 푸시면 됩니다.
오, 아, 뭐 추가되진 않아요?
아니요, 추가될 겁니다.
오, 오.
계속 하나씩.
나중에 가서는 막 발바닥은 천장에 있어야 되고 손바닥은 바닥에 있어야 되고 얼굴은 저기에 있어야 되고 뭐 그런 거 아니죠?
네, 그러니까, 아, 근데 물구나무 정도는 원래 할 수 있잖아요.
오, 이렇게요? 이걸로요?
네.
오, 저 할 수 있지.
그것도 못해?
어, 네, 그 카메라맨 저 돌려주세요.
어.
어, 도, 아, 못 돌아가나요 혹시? <laughs> 아, 이거 화면을 그냥 돌리면 되잖아요.
<laughs> 악단을, 안 돼요.
화면을 오비에스 이거 아니, 저, 저 말고요.
악단을 위해 그 정도는 하세요. 네가 말한.
이 화면을 돌려봐요. 화면을.
네, 안 돼요.
<laughs> 화면 돌리면 이런 거 이제 물구나무처럼 보일 거 아니야.
응, 아니야. 자, 첫 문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십 초 드리겠습니다.
네.
자, 늦잠이의 데뷔일은 첫 방송일과 싸이코드 합류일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영, 땡.
첫, 첫 방송일이요? 사월 십팔 일!
자, 첫 방송일은 사월 십삼일이고요. 싸이코드 합류일은 십이월 십일입니다.
아, 사이코 담요도 얘기했어. 아, 진짜 이어폰 잠깐 끊겨가지고. 저 진짜 벌칙 두 개 아니죠? 한 개죠? 아, 진짜 끊겨요, 형님.
아, 그럼요. 네, 설현 자세만 하시면 되고요. 근데 이건 늦잠이 데뷔를 모르는 건 좀 서운할 것 같은데, 늦잠이가?
아, 늦잠이 시월 달에 온 거 알, 시월 달 아닌데?
아니, 매 주년이 있는데. 아니, 리더신데 그래도. 아, 아, 아닌가?
아, 사월, 사월 중순쯤인 건 기억하고 있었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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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젠 아닌가? 리더가?
오? 아직 리더예요. <laughs>
<laughs> 어, 이젠 아닌가? 너 오늘, 너 오늘 방송 끄면은 너 오늘 없어질걸?
오.
사 인 코드 진짜 될걸? 내가 봤을 때?
제이요.
어?
루이짠, 루이짠 일 주년.
루이짠 일 주년?
어.
몰라.
야!
뭐?
사랑해. <laughs> 근데 뭐 하라고 자세? <laughs>
<laughs> 자, 설현 자세 하시면 됩니다. 자, 뒤로 엉덩이를 보여주신 상태로 몸만 앞으로 보시면서 오른쪽 손으로 정면을 통해 손하트.
어. 이, 이렇게요?
아니요, 손가락 하트요.
아, 이렇게요?
네. <laughs>
이게 무슨 헛개 같은 자세죠? 감이 왔어? 잠깐만, 너한테 내 엉덩이랑 하트를 받칠게.
<laughs> 잠깐만, 너를 위한 나의 마음이야. 사월 중순인 건 기억했으니까 봐줘라.
<laughs>
<laughs> 그 정도만 주제 잘했다. 야, 너네도 니네 친구들, 친구 생일 다 기억 못하잖아. 비슷한 거야.
야, 근데 싸이코드 합류일은 너는 기억해야 되지 않냐? 리더인데? 너가 데려왔는데?
아까 며칠이라고 했죠?
너 싸이코드 합류는 말도 못했어.
아, 아, 그게 아니라 그, 그건 마이크가 끊겨서 합류일도 얘기하라는 말을 못 들었어요, 진짜로.
아, 십이월 십일입니다.
어, 알고 있어. 내 생일 다음 날이잖아. 아, 진짜, 진짜임.
말해주지 말걸.
그걸 왜 모름?
얘 절대 몰랐는데 말해주지 말걸.
아, 진짜임, 진짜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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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아세요?
아, 알음.
아, 알겠습니다. 예, 알고 있는 걸로 하고 넘어갈게요, 일단.
암. 네네.
알고 계신다 했어요, 분명.
네.
모든 멤버의 그럼 데뷔를 아시겠네요, 싸이코드 합류일을.
어떻게 알아, 그거를.
리더십, 야, 이씨. <laughs> 안다며.
<laughs> 어떻게 알아, 내가.
안다며, 방금.
알게 뭐야.
<laughs> 야, 이씨.
<laughs>
일단, 네, 좀 이따 봅시다. 예, 그러면 이제 다음 문제 가겠습니다.
냉.
자, 이 문제 못 맞히시면 저는 나가보도록 <laughs> 하겠습니다.
뭐, 뭔데요?
자, 다음 문제. 감제이의 생일은 오, 사, 오케이.
칠월 십칠일.
<laughs> 예, 편히 쉬시고요. 예, 편히 쉬어.
후. 아, 내가 멤버 생일은 다 기억하고 있어. 그 정도는 아니야.
어, 너 이거 못, 너 이거 못 맞췄으면은 나 오늘 진짜 갔다, 너네 집.
멤, 멤버 생일은 내가 다 기억하고 있어요, 진짜로.
예, 저는 모른, 네, 저는 모릅니다.
어. 야, 형!
<laughs> 예, 저는 딱히 관심이 없고요.
몇, 몇 월인진 알지?
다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야, 형! <laughs>
네. <laughs> 자, 이제 싸이코드 이제 좋아하시잖아요, 그쵸?
냉.
저희 싸이코드 이제 삼 주년도 다 돼가고, 그쵸?
냉.
근데 이제 저희가 팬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게 있죠. 뭘까요?
나? 나 아니야? 유월 이십팔일! 싸이코드 주년 행사.
예, 이제 노래, 예, 저희 팀원분들이 한 노래를 되게 좋아하시죠? 그래서 다음 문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왜? 뭐, 뭔데? 나 방금 오답이야.
자, 다음 문제.
뭐야?
싸이코드 크레이저의 현재 조회수는 오, 사, 삼, 이, 앞자리도 많다.
내가 어제 백만이 넘었어, 백만이 넘었어!
일, 영, 땡.
백삼십만, 백, 백삼십오만 해!
백사십사만 구백십오 회입니다.
아니, 구백십오 회는 빼야지!
아, 그러니까 앞에라도 맞추든가.
유쓰리는
백삼십만이라며.
백사십만 했으면 봐줬어요?
아, 그럼요.
백삼십오만이랑 백사십만이랑 좀 비슷, 비슷한데.
달라요.
비슷, 비슷.
네, 이제 요번 벌칙 뭐 하실 것 같아요?
당장 형을 보러 갈까요?
예, 엎드려 뻗쳐.
아이씨. 진짜?
엎드려 뻗쳐.
진짜?
엎드려 뻗쳐.
아, 네.
야, 악단이, 악단도 아는 거를 리더인 너가 몰라?
아니, 쟤네가 백사십사만, 백사십사만 사천구백십오 회인 거를 알고 있다고.
자, 반성해라. 아니, 시청자분들 알고 있었죠? 악단분들 알고 있었죠?
야,
아니, 알고 있었죠? 채팅창 대답.
쓸 리가 없잖아.
그래, 알고 있었대잖아, 얘들아.
됐고, 빨리 다음 문제 나 해줘.
알고 있었대잖아. 당연한 거래잖아. 매일매일 확인한대잖아. 반성하세요, 루이님. 알겠습니까?
반성할 테니까 다음 문제 해줘요.
예. 그럼 다음 문제 조금만 천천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좀 무거워요. 좀 무겁다고요, 저 지금.
자, 다음 문제.
야, 형.
자, <laughs> 네. 다음 문제.
아. 아!
자, 짜니단의 생일은 오, 사, 삼, 이.
삼월 십오일.
오, 오케이. 좋습니다.
뭐야, 형이 우리 애들 생일을 어떻게 알아?
감독님이 아시죠? 아니, 감독님, 피디님이 아시죠?
아, 아, 정답지가 있구나. <laughs>
예, 예, 예. 저한테는 정답, 저도 정답을 <laughs> 알고 있죠. 예. 그럼요.
아, 아, 맞네, 맞네.
예.
삼월 십오일을 정확히 아는 이유가 있어요.
네.
그때 제 첫 오리지널 곡이 동시에 올라가서 기억을 못할 수가 없어요.
아, 내가 만든 게 그때 올라갔구나.
맞아요. 애들 생일 선물로 줬어요.
아, 전 몰랐습니다.
음. 그러니까 저희 유튜브에 가시면은 병아리라고, 병아리 말고 병을 앓다 할 때 아리에서 병아리라고 삼월 십오일 날 우리 따니단들 생일 선물로 노래를 투고해줬습니다.
예.
뭐 들어보시지 마시고 그냥 그런 게 있다만 알아봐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최근에 십만 조회, 이십만 조회수인가 찍었더라고요.
어, 진짜요? 나도 몰랐는데?
야! 좀 알아라, 이씨.
에이, 약간 원래 돈이나 조회수나 어, 뭐 그런 것들은 열심히 노력하면 따라오는 거 아닌가요? 재밌게 즐기면 따라오는 게 아닌가요? 그런 거에 너무 의미 부...
그러니까 제발, 제발 노력 좀 해주세요.
잘하고 있는데.
뭐를?
많은 것을. 아, 솔직히 형 인정하잖아.
뭘?
맨날 저래놓고서 어? 막 뒤에서 막, 어? 막 어디 가가지고 막 술 마시면서, 아, 술 안 마시는 거 형 요새. 막, 어, 루이 열심히 한다고 막, 어, 에이, 다 해주는 거 아는.
어, 억까하지 마셈.
어, 진, 진짠데.
어, 억까하지 마셈. 어, 그런 적 없음.
다 아는데. 아님, 아님, 아님.
어, 아님.
<laughs> 내가 형을 솔직히 세상에서 가장 잘함. 부모님.